거북이 세 마리가 소풍을 갔습니다. 김밥을 먹으려고 하는데 물이 없었습니다. 결국 가위바위보를 해서 진 쪽이 물을 떠오기로 했습니다. 진 거북이가 신신당부했습니다. 내가 올 때까지 절대 김밥을 먹으면 안 된다고. 내가 올 때까지 김밥 하나라도 먹으면 안 된다고 엄포를 놓고는 샘으로 갔습니다. 그러나 한 시간, 두 시간, 하루가 지나고 이틀이 되어도 물 들어간 거북이는 나타나지 않았습니다. 기다리다 지친 두 거북이가 김밥을 입에 넣으려고 하는 순간 바위 뒤에서 물 들어간 거북이가 나타나서 말했습니다. 야, 니네 이런 식으로 하면 나 물 들어 안 간다. 거북이는 참 느리기도 하지. 그런 얘기로 여러분 들으셨습니까? 속뜻은 서로 믿지 못하고 의심하는 사람들의 약점을 풍자한 이야기입니다. 어느 장로교 노회에서는 매년 목회자 수련회를 연다고 합니다. 거기에 한 번도 빠지지 않고 꼭 참석하는 목사님 한 분이 웃으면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내가 이 수련회에 매년 참석하는 이유가 있어요. 내가 여기 와 있어야 내 욕을 안 해. 사람들이 박장대소했습니다. 그러나 살다 보면 이게 꼭 웃자고 하는 얘기만은 아니라는 사실을 우리가 경험합니다. 사람은 믿을 수가 없어. 세상은 믿을 수가 없어. 누가 가르치지 않고 배우지 않아도 살면서 절감하지 않습니까? 아이들은 겁이 많다고 하지만 실상은 겁이 많은 쪽은 아이들이 아니라 어른들입니다. 어른들은 치과에 가서 이도 잘 뽑고 주사도 잘 맞고 밤에 다녀도 무섭지 않은데 도대체 뭐가 무섭다는 말입니까?
그러나 세상을 살면서 속고 당하고 빼앗긴 경험들 때문에 어른들은 무서워합니다. 인생을 무서워합니다. 더욱이 가까운 사람들에게 받은 쓴 기억들은 마음의 개폐 기능을 막 흔들어 놓아 버립니다. 그런데 다윗처럼 가까운 사람들에게서 시험을 많이 당한 사람도 아마 없을 것입니다. 장인인 사울에게 배신을 당했고, 아내였던 미갈에게 배신을 당했고, 충복이었던 요압 장군에게 배신을 당했고, 그리고 아들 압살롬에게 배신을 당했습니다. 오늘 본문은 다윗이 겪었던 기가 막힌 배신과 수모의 한 장면입니다. 압살롬은 아버지 모르게 사 년간이나 치밀하게 반역을 도모하다가 결정적인 순간에 들고 일어났습니다. 다윗은 차마 아들이 그런 일을 꾀하리라고는 상상도 못한 채 당하고 말았습니다. 압살롬의 반역 소식을 듣고는 얼마나 놀라는지 마치 혼이 빠진 사람처럼 허둥대다가 결국 예루살렘을 압살롬에게 내주고 황급히 피난길에 오릅니다. 머리를 풀어서 얼굴을 가린 채 울면서 맨발로 기드론 시내를 건넙니다. 그런데 그 피난길에 다윗과 그 일행을 따라오며 욕을 하고 저주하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는 사울 지파에 속한 시므이라는 노인이었습니다. 시므이는 돌을 던지며 저주를 퍼붓습니다. 칠 절 팔 절 말씀. 시므이가 저주하는 가운데 이와 같이 말하니라. 피를 흘린 자여, 사악한 자여, 가거라, 가거라. 사울의 족속의 모든 피를 여호와께서 네게로 돌리셨도다. 그를 이어서 네가 왕이 되었으나 여호와께서 나라를 네 아들 압살롬의 손에 넘기셨도다. 보라, 너는 피를 흘린 자이므로 화를 자초하였느니라 하는지라. 이스라엘의 왕권은 본래 베냐민 지파의 사울에게 속한 것인데 느닷없이 유다 지파의 다윗이 나타나서 왕권을 빼앗았다는 얘기입니다. 피를 흘린 자여, 사악한 자여, 가거라, 가거라. 다윗이 사울 집안 사람들을 다 죽이고 나라를 차지했지만 피 흘린 죄를 범한 다윗의 사악함이 결국 압살롬의 반역을 자초했다는 얘기입니다. 자신들의 불행이 다 다윗 때문이라고 전가하고 있지만 이건 전혀 사실이 아닙니다. 다 꾸며낸 얘기고 미움과 시기심에서 나온 말입니다. 그나마도 다윗이 왕위에 있을 때는 감히 입도 뻥끗하지 못하다가 이제는 다윗이 권력을 잃고 도망가는 신세가 되었다고 조롱하고 저주하는 것입니다.
살다 보면 우리도 비슷한 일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내가 잘 될 때는 굽신거리고 속에 있는 것도 다 내줄 것 같은 사람이 내 형편 어려워졌다고 얼굴 싹 돌리고 욕하고 없는 말 지어내고 모함할 때 그보다 견디기 어려운 일이 어디 있겠습니까? 우선 다윗의 신하들이 견딜 수가 없었습니다. 스루야의 아들 아비새가 왕에게 여짜오되 이 죽은 개가 어찌 내 주 왕을 저주하리까? 청하건대 내가 건너가서 그의 머리를 베게 하소서 하니. 아비새는 시므이를 죽은 개라고 칭합니다. 우리가 아무리 쫓기는 입장이지만 저 노인 하나는 정리하고 가자. 허락하시면 당장 건너가서 목을 베겠다고 청을 합니다. 그러나 다윗은 허락하지 않습니다. 십 절 십일 절 말씀. 왕이 이르되 스루야의 아들들아, 내가 너희와 무슨 상관이 있느냐? 그가 저주하는 것은 여호와께서 그에게 다윗을 저주하라 하심이니 내가 어찌 그리하였느냐 할 자가 누구겠느냐 하고, 또 다윗이 아비새와 모든 신하들에게 이르되 내 몸에서 난 아들도 내 생명을 해하려 하거든 하물며 이 베냐민 사람이랴. 여호와께서 그에게 명령하신 것이니 그가 저주하게 버려두라. 다윗은 시므이의 저주를 하나님의 뜻으로 받아들이겠다는 것입니다. 자기 몸에서 태어난 자식도 자기 목숨을 노리는 마당인데 베냐민 사람 시므이가 그렇게 하는 것은 다를 이상할 것도 없다는 것이죠. 시므이가 한 말이 옳고 그름을 떠나서 그의 자격을 떠나서 자신이 하나님 앞에서 얼마나 부족하고 문제가 많은 사람인지를 먼저 보았던 것입니다. 교회 여러분, 여러분은 무슨 억울한 일을 겪으셨습니까? 아무 이유 없이 비난받아 보셨습니까? 그러면 아셔야 합니다. 이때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테스트 받는 시간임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그게 하나님의 시험입니다. 우리를 달아보시는 겁니다. 합격하면 하나님이 쓰시는 사람이 됩니다. 판단은 하나님께 맡기는 것입니다. 스스로 재판관이 되면 안 됩니다. 다윗은 아비가일에게서 이 교훈을 배웠고 나발에게 이 원칙을 적용했습니다. 사무엘상 이십오 장에 보면 다윗이 나발이라고 하는 한 유대인 졸부를 죽일 뻔한 일을 만납니다.
다윗과 그 일행들이 광야 떠돌 때, 사울에게 쫓길 때 그 광야에서 크게 목축하는 이 나발을 도적떼들로부터 지켜주었습니다. 그 재산을 지켜주었습니다. 꼭 대가를 바란 건 아니지만 함께하는 사람들이 먹고 살 길이 막막해서 가서 좀 도와달라고 나발에게 부탁을 했습니다. 나발은 자기가 신세진 일이 있기 때문에 그저 거절하지 않고 얼마간의 양식을 줄 줄 알았는데 그렇지가 않았습니다. 이 나발이 사울에게 쫓기는 다윗의 신세를 저주하고 조롱하고 모욕을 주었습니다. 다윗이 견디지를 못해서 격분해서 당장 군사를 일으켜 나발을 죽이려고 했습니다. 그때 나발의 아내 아비가일이 막았습니다. 원수는 오직 하나님께만 갚으십니다. 하나님은 당신이 누구인지 알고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당신 자신이 누구인지 알게 하시려고 당신을 이 광야에 두셨습니다. 이 광야에서 당신이 할 일은 오직 하나님의 능력과 신실하심을 아는 것입니다. 어리석은 나발 때문에 당신도 어리석은 자가 되려 하십니까? 그리고는 다윗을 막았습니다. 하마터면 쓸데없는 살인자가 될 뻔했죠. 스스로 재판관이 되지 않겠다는 이 원칙을 지켰을 때 하나님께서 해결해 주셨습니다. 사울 왕에도 그랬습니다. 하나님께서 해결해 주셨습니다. 심판은 하나님께 맡긴 것입니다. 다윗은 세 가지를 믿었습니다. 첫째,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믿었습니다. 둘째, 하나님의 판단을 믿었습니다. 셋째, 하나님이 심판하심을 믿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다윗은 견딜 수 없는 모욕과 저주에도 시므이를 치지 않습니다. 대신 그는 하나님께 외칩니다. 모든 것을 알고 계신 하나님, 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 하나님은 또한 저를 아십니다. 심판을 해도 하나님이 하십니다. 저는 하나님께 맡기겠습니다. 바로 이 자세입니다. 교회 여러분, 오늘 우리가 배워야 할 믿음인 것입니다. 우리 스스로 해결해야 될 문제가 있고 하나님께 맡겨야만 할 문제가 있습니다. 심판은 하나님께 맡겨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우리는 하나님을 믿는다 해도 실상은 하나님을 무시하는 자가 되고 맙니다. 창세기 이십육 장을 보면 이삭이 그랄 땅에 거주할 때 하나님께서 그 그랄 땅에서 이삭을 크게 축복하십니다.
광야 사막 같은 곳에서 농사 지었는데 백 배 소출이 나왔습니다. 깜짝 놀랄 일이죠. 그리고 더 신기한 것은 이삭이 우물을 파면 물이 솟아나더라는 것입니다. 이걸 보고 그랄 땅의 족장 아비멜렉과 그 목자들이 트집을 잡아서 이삭의 우물을 파면 다 메꿔버리는 겁니다. 있을 수 있나요? 그런데 이삭은 대적하지 않았습니다. 양보하고 피해 주었습니다. 그러자 하나님께서 결판나게 하십니다. 파는 곳마다 샘이 터지게 하는 것입니다. 이삭이 특별하게 수맥을 잡고 우물 파는 기술이 있어서 그랬던 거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이삭과 함께 하신 것입니다. 그랬더니 나중에는 아비멜렉이 두려워서 화친을 요청합니다. 그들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너와 함께 계심을 우리가 분명히 보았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지 않으면 이럴 수가 없다. 그래서 화친을 요청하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아무리 억울하고 답답해도 하나님께서 해결하셔야 근본이 해결되는 겁니다. 풀리는 겁니다. 그렇지 않으면 우리는 계속 문제 가운데 갇혀 살게 됩니다. 여러분, 무슨 일이든 하나님이 아시면 되었다고 여길 수 있어야 합니다. 오늘 본문 십이 절 말씀을 보십시오. 혹시 여호와께서 나의 원통함을 감찰하시리니 오늘 그 저주 때문에 여호와께서 선으로 내게 갚아주시리이다 하고, 하나님께서 다 아신다. 하나님이 나를 아신다. 그러면 된 것입니다. 억울한데 어떻게 합니까? 그래도 하나님이 아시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아실 것입니다. 그러므로 변명할 것도 없고 화를 낼 이유도 없습니다. 다윗은 하나님께서 결코 자신을 나몰라라 하지 않을 것을 믿었습니다. 이 믿음이 있어야 하나님을 제대로 믿는 사람이라 할 수 있는 것입니다. 다만 중요한 것은 이것입니다. 혹시라도 그의 말에, 시므이의 말에 진실이 있지 않을까라는 것입니다. 누구나 완전한 사람이 없으니까 그의 말이 거짓이고 지나치고 악의에 찬 것이라면 문제될 것이 없죠. 하나님께서 다 아실 것이기 때문에. 그러나 만약에 그의 말이 진실이라면, 시므이의 말이 진실이라면 받아들여야 합니다. 그리고 회개해야 합니다. 시므이를 죽여서 될 일이 아니었던 것입니다. 다윗이 이것을 안 것이죠.
하나님이 나를 알고 계신다. 여러분 믿으십니까? 하나님이 나를 알고 계신다. 어디에서나 어떤 상황에서나 하나님은 나를 아신다. 이 확신이 여러분에게 어떤 느낌을 줍니까? 여러분의 삶에 어떤 영향을 끼치고 있습니까? 다윗은 시편 백삼십구 편 일 절에서 십 절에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여호와여, 주께서 나를 살펴보셨으므로 나를 아시나이다. 주께서 내가 앉고 일어섬을 아시고 멀리서도 나의 생각을 밝히 아시오니 나의 모든 길과 내가 눕는 것을 살펴보셨으므로 나의 모든 행위를 익히 아시오니 여호와여, 내 혀의 말을 알지 못하시는 것이 하나도 없으시니이다. 주께서 나의 앞뒤를 둘러싸시고 내게 안수하셨나이다. 이 지식이 내게 너무 기이하니 높아서 내가 능히 미치지 못하나이다. 내가 주의 영을 떠나 어디로 가며 주의 앞에서 어디로 피하리까? 내가 하늘에 올라갈지라도 거기 계시며 스올에 내 자리를 펼지라도 거기 계시니이다. 내가 새벽 날개를 치며 바다 끝에 가서 거주할지라도 거기서도 주의 손이 나를 인도하시며 주의 오른손이 나를 붙들으시리이다. 여기에 다윗이 계속해서 고백하는 것이 주께서 나를 아신다. 주님은 나를 아신다. 나를 아신다. 내가 어디에 있든지 주님은 나를 아신다. 내가 홀로라고 느낄 때, 아무도 나를 도와주는 이가 없다고 생각할 때 주님은 거기서도 나를 아신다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나를 둘러싸시고 하나님이 나를 감싸 안으시고 내게 안수하신다는 것입니다. 모르고 어떻게 감싸 안으십니까? 모르고 어떻게 안수합니까? 내가 비록 스올에 내려가고 바다 끝에 갈지라도 거기 있을지라도 주님은 나를 아시고 나를 감싸 안으시고 내 머리에 손을 얹어 안수하시는 하나님이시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내 연약함과 내 결점과 허물을 아시고 내 넘어짐도 아시고 내가 얼마나 잘 흔들리는지도 아십니다. 내 방황도 아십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를 비난하거나 버리지 않고 포기하지 않으시고 내 모든 것을 아시고 나를 둘러싸고 안수하시고 축복하신다. 다윗에게 이 믿음이 있었기 때문에 견딜 수 없는 그 모욕과 저주 앞에서도 시므이를 치지 않았던 것이에요.
하나님은 영이시기 때문에 우리의 눈에 보이지 않습니다. 그러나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의 모든 것을 알고 계십니다. 우리가 죄 중에 빠져 있을 때 그냥 두시는 것은 모르기 때문이 아닙니다. 깨닫고 돌이키기를 기다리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억울할 때도 가만히 계시는 것은 우리를 모르시기 때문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 되심을 분명히 알게 하시려고 기도하게 하시는 것입니다. 이 단순한 사실을 그대로 믿는 것이 얼마나 큰 믿음인지, 얼마나 귀한 믿음인지 모릅니다. 이 사실을 믿으니까 낮추시면 낮아지는 것이고 주님이 거두시면 없이도 사는 것입니다. 이렇게 되면 비로소 하나님이 역사하시기 시작합니다. 성경의 인물들 중에 가장 형통한 사람이 누구냐고 물으면 아마 여러분은 대부분 요셉이라고 말할 것입니다. 창세기에 나오는 요셉의 이름에는 항상 형통이라는 단어가 따라 붙어 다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가장 억울한 사람이 누구냐고 하면 역시 요셉입니다. 그는 억울하게 형들의 미움을 받았고 애굽의 노예로 팔려가 억울하게 종살이를 했고 거기서 주인의 신임을 얻고 좀 풀리는가 했더니 여주인의 모함으로 억울하게 옥살이를 했고 옥에서 바로의 술 관원장 꿈을 잘 해석해주고 풀려나는가 했더니 나가서는 까맣게 잊어버리고 진짜 안 풀리는 인생, 너무너무 억울한 사람이었습니다. 어지간한 사람 같으면 다 그냥 포기하고 싶었을 것입니다. 열일곱 살 때 외국에 팔려나가지고 나이 서른 되도록 그렇게 살았으니, 십삼 년을 이 생지옥 같은 삶을 살았으니 여러분, 웬만한 사람 같으면 다 포기하고 싶지 않았겠습니까? 그러나 생각해 보십시오. 감옥에서 나간 술관원장이 기억하고 그를 감옥에서 꺼내주었다면 어떻게 되었습니까? 최고로 잘 풀리면 술관원장의 집 총무가 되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계획은 그게 아니었습니다. 애굽의 총리가 하나님의 계획이었습니다. 애굽의 총리가 되어서 칠 년 대기근 때 애굽과 근동을 살려내는 놀라운 일을 이 요셉을 통해서 행하려는 계획을 가지고 계셨던 것입니다.
술 관원장 가정총무로 뭘 할 수 있습니까, 여러분? 그 집 주인에게 술 따라주는 것 말고는 뭘 하겠습니까? 하나님의 계획은 그게 아니었던 것이죠. 요셉의 형제들이 이스라엘 열두 지파가 됩니다. 그런데 형제들은 각 한 지파인데 유독 요셉에게만 두 지파가 나옵니다. 두 아들 므낫세와 에브라임입니다. 요셉에게만 두 지파가 주어졌어요. 므낫세 지파에서 사사 기드온이 나오고 에브라임 지파에서 가나안 정복전쟁의 영웅 여호수아가 나옵니다. 중요한 것은 요셉이 어느 때 어느 상황 가운데서도 하나님은 나를 아신다, 하나님은 나와 함께 하신다는 사실을 믿었다는 것입니다. 성경은 이것을 진정한 형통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어떤 상황에서도 하나님 나 아시고, 하나님 나 기억하시고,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 이게 형통입니다. 세상은 나이 들었다고 자꾸 내치려고 합니다. 자꾸 내보내려고 하고, 자꾸 내치려고 하고, 끊어내려고 하고. 그런데 하나님은 아직 멀었다고 말씀합니다. 여전히 우리를 향한 계획을 가지고 계시고 사명을 이루어 나갈 그릇을 만드시고 그 사명 넉넉하게 감당할 용량을 키우고 계시는 것입니다. 증거가 무엇입니까? 이따금 우리에게 찾아오는 고난인 것입니다. 고난을 통해서 하나님 우리를 버려두지 않으시고 포기하지 않으시고 우리를 만드십니다. 그릇을 만드십니다. 사명의 그릇을 만드십니다. 그 크기를 만드시는 것입니다. 결국 애굽에서 억울한 생활을 했던 요셉의 십삼 년은 무엇입니까? 근동을 살려낼 그릇을 만드시는 하나님의 계획이었던 것이죠. 그가 그런 상황 없이 편안하게 지냈다면 어떻게 됐겠습니까? 늘 집에서 채색 옷 입고 그냥 아버지 무릎 앞에서 남들 섬김만 받으면서 그렇게 살았겠죠. 잘하면 술 관원장 가정 총무되어서 술 만들고 술 따르고 하는 일을 했겠죠. 그러나 고난은 요셉을 큰 그릇으로 만들어서 근동을 건져내는 하나님의 그릇이 되게 하셨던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버려두지 않습니다. 세상은 자꾸 쳐내고 끊어내려고 내보내려고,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아직 멀었다. 끝이 아니다. 진짜 시작이다. 그리고는 고난 가운데 우리를 두시고 우리를 다루시고 꺾으시고 넓히시고 깊게 하셔서 진짜 마지막 순간까지 온전한 사명자로 살게 하시는 것이죠.
고난입니다. 고난은 하나님이 우리를 지극히 사랑하신다는 사랑의 인증샷인 것입니다. 얼마나 감사합니까? 우리가 하나님 아니면 세상 어디 가서 이런 대우를 받고 살겠습니까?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교회 여러분, 현재 고난과 억울함을 하나님의 관점에서 보셔야 합니다. 주님을 믿어서 받는 은혜만 있는 것이 아니라 고난 중에도 은혜가 있다고 성경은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고난은 중요한 하나님의 통로입니다. 그것은 겪어야만 배우게 되는 은혜입니다. 그런 까닭에 고난과 은혜는 늘 한 길로 온다는 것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고난만 오는 것이 아닙니다. 은혜가 함께 오는 것입니다. 주님을 생각해 보십시오. 주님은 인생들의 비난에 반응하지 않으셨습니다. 변명하지 않으셨습니다. 자신이 창조한 비천하고 죄 많은 인간들에 의해 채찍에 맞으셨고 침뱉음을 당하셨습니다. 그리고 묵묵히 십자가를 지셨습니다. 그 주님이 나를 아십니다. 그 주님이 내 사정을 아시고 내 문제를 아시고 내 아픔을 아시고 내 억울함도 아십니다. 주님이 아시면 된 거 아닙니까, 여러분? 세상 사람 몰라도 주님이 아시면 된 거 아닙니까, 여러분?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믿음으로 인내하시고 다윗처럼 형통하시기를, 요셉처럼 형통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